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전일 꽉 찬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오늘도 좀 기대감을 가졌는데요. 다시 그 이상으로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역시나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 손바닥 안에서 좀 놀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는 두산그룹의 악재가 될 수 있는 이런 이슈 체크와 그리고 하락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유안타증권사로 거래를 하시거나 앞으로 좀 사용할 의사가 있으실 분들은 지속적으로 무료 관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에 쓰는 계좌를 좀 바꾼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유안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조건 없이 무료로 수익 관리 드리고 있고, 제가 드리는 종목만 유안타 증권사로 매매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텔레그램 무료방에서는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 시황 분석이라던가 이슈, 이벤트, 그리고 종목 매수매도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DB하이텍 이렇게 5% 이상 좀 수익 청산을 드렸고, 좀 종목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절반 익절 이후에 좀 나머지 물량은 홀딩 관점에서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무료방 참여하시게 되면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지만 종목 보는 방법이라던가 시장 보는 법, 수급, 섹터 여러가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시면 모든 게 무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여기 번호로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오늘의 증시 흐름 리뷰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시장은 좀 이렇게 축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장이 밤새 좋고 급등을 해도 국내 지수 반등은 정말 어려운 문제구나. 물론 미국장과 우리장 여러가지 다른 부분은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시장은 상대적으로 최근에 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어제도 생각보다 지수 자체가 좀 괜찮았고 선 반영이 어느 정도 좀 되어 있다는 점, 그런 상황에서 오늘 미국 증시들이 이렇게 다 급등을 한 이런 상황에서 쉽게 좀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연준에서 또 물가가 완화될 때까지는 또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좀 이제 올리겠다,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좀 변동성도 키워갔으나 견조한 소매 판매 지표와 그리고 저가 매수에 힘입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 증시는 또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상승하는 출발을 했으나 시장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약세 흐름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0.21%, 코스닥은 0.65% 이렇게 강보합권 마감이 되었고, 수급을 보시면 외인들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오랜만에 또 거의 3천억 가까이 이렇게 좀 들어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막판에 좀 매도세를 이제 95억까지 좀 줄여 나갔습니다. 어제와 다른 부분은 기관에서 또 큰 폭으로 이탈이 되면서 추가적인 우리 지수 상승에 또 제한도 있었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다시 1267원 이렇게 좀 내려왔고, 상하이 봉쇄를 앞두고 좀 위안화가 약세된 게 원화 강세에 좀 영향을 주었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원전 테마 보시면 전체적으로 좋진 않았습니다. 초반에 시장 분위기가 좋던 말던 일단 조정이 나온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흐름이 좀 괜찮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흐름이 괜찮았을 때 더 추가적으로 좀 상승했으면 좋았지만 최근 이런 반등 흐름도 있었고 악재성 이슈도 좀 나와주면서 다시 2만원 밑으로 이렇게 19,850원까지 내려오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그래도 두산에너빌리티 혼자만의 문제는 아니고 또 남들 다 이렇게 빠지는 정도 비슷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큰 문제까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두산건설 압수수색 이슈로 인해서 또 두산 그룹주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빠졌고, 좋았던 분위기에서 분명 아쉬운 부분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뒤에서 두산건설에 대한 이런 이슈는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 하락의 주된 이유가 된 이런 수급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금일 하락에 있어서 가장 주요한 원인 중 하나는 수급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다시 외인들의 이탈로 인해서 힘없는 우리는 어쩔 도리가 없었고, 여기에 좀 기관들까지 좀 가세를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외인은 20만 주 이탈, 기관은 80만 주 순매도, 그리고 프로그램도 15만 3천 주가 순매도가 되었고, 오늘 외국계 창구에서는 JP모건과 메릴린치가 공동으로 한 10만 주 이상 이렇게 이탈이 되었습니다. 최근 두 번의 이런 수급이 좀 개선세가 보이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언급을 드렸는데, 또 하루 만에 외인 그리고 기관 전 투자자들이 이탈을 했고, 개인들만 오늘 96만 주가량 순매수가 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외인과 그리고 기관이 의도적으로 최근에 이렇게 좀 올려놓았던 이런 흐름을 좀 끌어내리기 위해서 바빴던 이런 상황이고, 그 중에서도 연기금이 오늘 거의 60만 주 가까이 크게 이탈을 하면서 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듯 보입니다.
연기금 같은 경우는 4월달 그래도 매수 이제 강세가 더 있었던 흐름인데 5월달에 들어와서는 좀 연기금이 단타하는 방식으로 좀 계속 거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JP모건을 좀 보시면 지난 3일 동안 이렇게 주가를 10% 가까이 이렇게 올렸을 때 100만 주가량 이렇게 순매수가 되었는데, 여기에는 아직 오늘자 부분은 산정이 안 되어 있지만 일단 10만 주 가까이 좀 나갔다고 좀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JP모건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이렇게 3일 동안 좀 순매수가 들어왔으나 이제 얘네 성향상 좀 단타치는 이런 부분이라 내일도 이탈이 될지 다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공매도 보시면 9.73%로 비율도 어제보다 2배 이상 좀 상승을 했고, 오늘 전체적인 거래량도 더 많아지면서 이렇게 47만 주 좀 공매도를 좀 던졌습니다. 대차거래도 보시면 오랜만에 상환이 더 신규 체결량보다 좀 많아져서 잔고 수량은 2800 초반대로 좀 2800만 주 초반으로 이제 좀 줄였지만 잔고 금액은 약 한 20억 정도 늘어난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 수급도 이틀간 괜찮았고 또 오늘 하루 안 좋았는데 다시 내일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좀 보시면 오늘 안 좋은 이슈들이 조금 더 많이 전해졌습니다. 원전 부활에 웃던 두산 경찰 압수수색에 당혹스럽다. 윤석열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면서 원자력 발전소 사업 회복을 기대하던 두산그룹이 경찰 압수수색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분당 두산타워 부지 특혜 용도 변경 의혹에 대한 사실관계가 확인될 경우 두산그룹의 역대급 경영 위기에 휘말리게 된다. 역대급 경영 위기라고 나와 있는데 그동안 10년 동안 이미 경영 위기를 좀 겪어왔기 때문에 역대급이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18일 경기 분당경찰서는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 전 경기지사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수사를 위해 지난 17일 오전 또 두산건설과 성남에프씨에 대한 압수수색을 단행했다. 경찰은 이번 압수수색 관련 문서 등 수사에 필요한 여러 자료 확보를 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는 올해 검찰의 보완수사 요구에 따른 것으로 지난 2일 성남시청 압수수색에 이은 두 번째 강제수사이다. 두산건설은 성남에프씨 측의 후원금을 제공한 기업 중 가장 큰 이익을 얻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고, 앞서 성남시는 이 전 지사가 시장으로 재직하던 2015년 두산그룹이 소유한 분당구 정자동 병원부지 3천여 평을 상업용지로 용도 변경하는 허가를 내줬다. 그러면서 용적률과 건축 규모 등 연 면적 등을 3배가량 높여주고 전체 부지 면적의 10%만을 기부 체납받아 두산 측이 막대한 이득을 챙겼다는 것이다. 두산은 지난해 해당 부지 분당 두산타워를 완공했고 매입가 70억이었던 이 부지의 부동산 가치는 현재 1조 원에 육박한다는 말이 나온다. 지난해 9월 증거 불충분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으나 고발인이 이의 신청으로 지난 2월부터 경찰 재수사를 해왔고 현재 수사 중인 사안이라 자세한 내용은 밝힐 수 없다고 이야기했다. 성남FC 측의 후원금을 제공한 기업 6곳 중 두산건설을 제외한 네이버, 농협, 분당 차병원, 알파돔시티, 현대백화점 등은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다. 아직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의혹으로 좀 남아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만일에 이 의혹이 사실로 판명된다, 이렇게 더 문제가 불거진다라고 한다면 두산그룹은 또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역대급 경영위기까지 휘말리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 두산그룹은 최근에 매각 이슈도 좀 있었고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제 타법인 출자로 또 지분이 있는 이런 회사이기도 한데 두산 건설로 인해서 두산 자체가 좀 안 좋으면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좀 이런 부분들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좋았던 최근의 분위기에서 현재는 이게 좀 악재 아닌 악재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앞으로 더 큰 악재로 불거질 수도 있는 상황, 좀 문제없이 조속히 잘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좀 다른 뉴스 보시면 신한울 1호기 무기한 연장될 뻔 뒤늦게 조항지운 원안이다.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신한울 1호기 운영 조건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무기한 연장을 허가하는 단서를 달았다가 삭제한 것으로 확인됐다. 정부가 오는 9월로 잡은 신한울 1호기 이제 가동 시점이 최소 수개월 이상 연기될 수 있었다는 의미다. 탈원전 기조하에 구성된 원안위의 독립 논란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신한울 1호기 운영허가 조건 변경안 심의를 의결했고 변경안의 핵심은 한수원의 수소 제거장치 최종 보고서 제출 기한이다. 원안위는 제출 기한을 지난 3월에서 다음 달로 3개월 연장을 했고 PAR은 원전 내 수소를 흡수하는 장치로 지진 등 재난이 발생했을 경우 수소 농도를 조절해 폭발 가능성을 낮춘다. 수소를 제거하지 못해 대형 사고로 이어진 대표적인 사례가 일본 2011년 후쿠시마 사고다. 그만큼 PAR은 원전 사고 방지에 필요한 핵심 안전장치다.
이에 원안위는 지난해 7월 신한울 1호 운영 조건부 허가하며 PAR 안정성 입증을 요구했고, 원안위가 한수원에 제시한 기한은 지난 3월이었다. 하지만 한수원은 이달 초 원안위의 보고서 제출 일정을 다음 달까지 연장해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고, 이 PAR 안정성 시험 등 관련 일정이 지연됐다는 이유에서 이제 좀 요청을 했습니다. 문제는 원안위가 기한은 늘리는 과정에서 무기한 연장이 가능한 단서를 달았다는 점이다. 원안위는 변경안의 실험 일정 지연, 실험 결과의 분석평가 등으로 추가 시일 소요가 불가피할 경우 이를 마친 후 제출하도록 단서를 달았다. 일정 시험 등에 따라서 기한을 임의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고 못 박은 셈이다. 이 같은 단서는 한수원이 요청한 사항도 아니었고, 좀 한수원이 최근 또 공문에는 보고서 기한을 다음 달까지 연기해달라는 요청만 기재가 되어 있다. 원안위가 자의적으로 기한을 연장할 수 있는 단서를 달았다는 얘기인데, 원안위 관계자 역시 단서는 한수원이 요청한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좀 중요한 건 여기죠. 해당 조항은 결국 최종안에서 빠졌지만 초안이 의결됐을 경우 신한울 1호기 가동 시점은 정부 계획보다 지연됐을 가능성이 높다. 신한울 1호기는 이미 당초 계획보다 가동이 4년 이상 지연된 상태로 발전 용량이 1.4기가와트급인 신한울 1호기 가동이 늦춰지면 윤석열 정부의 원전 비중 상향 방침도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다. 결론은 어쨌든 좀 늦춰지지 않고 좀 일정을 잘 마무리 이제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또 원전 강국에 대한 목표로 좀 노력을 하고 있지만, 행정적인 부분이라던가 각 부처별로 좀 이야기가 다른 부분들, 그리고 법적인 수정들, 현실적으로 수정해 나가야 하는 이런 부분이 좀 많아지고 있다. 다행히 이번에는 잘 해결을 했다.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3일 동안 거의 10% 가까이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오늘 하루에만 좀 3.4% 이렇게 마이너스로 나오면서 다시 2만원 밑으로 좀 주가를 내려오게 했습니다. 하루하루 움직임에 이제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겠지만 좋은 분위기를 한번 이렇게 꺾었고, 앞으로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갈지 좀 지켜봐야 할 단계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그래도 좀 다행스러운 점은 좀 악재적인 이런 이슈도 있었고, 또 원전 테마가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이렇게 받았던 이런 상황에서도 기술적으로 보면 5일선은 그래도 지키면서 마감이 되었다. 여기를 이렇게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단기간 안에 다시 주가를 되돌려 놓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적인 측면도 예전과 비슷하게 다시 400만 뭐 500만 수준으로 돌아온 상황인데, 일단 그때와는 다르게 주가의 변동성이 좀 지루하지 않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주가를 이렇게 좀 빼려고 하든 아니면 주가를 다시 올리려고 하든 이제는 뭐 세력이나 주요 투자자 쪽에서 좀 관심을 두고 매매가 활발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구간 상방으로는 1차적으로 일단 21,500원 여기까지 보면서 좀 대응을 하시고, 하방으로는 추가적인 이탈이 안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겠지만 이번에 2만원 구간이 깨진 이상 다시 한번 눌렸다가 좀 올라가는 이런 그림도 염두를 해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좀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뭐 이렇게 좀 꾸준하게 좀 수익을 챙겨갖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모든 게 무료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